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 손은 눈보다 빠르니까. 아귀한텐 밑에서 한 장, 정마담도 밑에서 한 장, 나 한 장. 아귀한텐 다시 밑에서 한 장. 이제 정마담에게 마지막 한 장.
동작 그만. 밑장 빼기냐?
뭐야?
내 패하고 정마담 패를 밑에서 뺐지. 내가 빙다리 핫바지라 보이냐 이 새끼야.
증거 있어?
증거? 증거 있지. 너는 나한테 굿땡을 줬을 것이요. 그리고 정마담한테 주려는 거 이거 장짜리 아니야? 자, 모두들 보쇼. 정마담한테 장땡을 줘서 이 판을 끝내겠다 이거 아니야?
시나리오 쓰고 있네 미친 새끼가.
<laughs>
예림이 그 패 봐봐. 혹시 장이야?
패 건들지 마! 손모가지 날라가 본 게 해머 갖고 와.
정말 이렇게까지 해야 돼?
잠깐. 그렇게 피를 봐야겠어?
구라치다 걸리면 피 보는 거 안 배웠냐?
좋아. 이 패가 단풍이 아니라는 거에 내 돈 모두 하고 내 손모가지 건다. 쫄리면 뒤지시던지.
이 씨발놈이 어디서 약을 팔어?
씨발 천하의 아기가 혓바닥이 왜 이렇게 길어? 후달리냐?
후달려? <laughs> 오냐, 내 돈 못하고 내 손모가지를 건다. 둘 다 묶어. 준비됐어? 까볼까? 자, 지금부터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따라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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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궁작자 궁작자
따라리라.
笑顔咲く君とつながってたい。もしあの向こうに見えるものがあるなら愛し合う二人幸せの空隣同士あなたと私さくらんぼ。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my dear. Happy birthday to you.